그래서 조준하실 때도 잡아보시면은 늘 했지만, 예, 그립을 잡으시면 이렇게 넥 쪽에 조준한다고 생각하셔야 왼쪽 눈이 째려볼 수 있어요. 음, 오케이.
의외로 하나 안
어. <laughs>
이게 바로 상식이시네요.
이제 느는 거죠. 네. 차라라라라. 네, 퍼터를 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네. 오호. 호호. 안녕하세요. 퍼팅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퍼팅을 할 시간이 되었죠. 와. 호. 멈춘다 생각하셔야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러니까 마음이 왜 편안해지냐면 방향에 대한 걱정이 사라지니까요.
자, 퍼팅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퍼팅. 어, 그렇죠. 몇 년째라니요. 아, 일 년밖에 안 됐는데. 일 년도 안 된 것 같은데 몇 년째 같은 거라니요. 일 년밖에 안 됐는데 몇 년째는 아니고요. 아, 땡그랑입니다. 원래 홀컵은 다 같은 겁니다. 홀컵은 늘 같아요. 자, 항상 째려보시면서, 째려보면서 쳐야 되는 거죠. 째려보면서 말이죠. 왼쪽 눈이 공은 째려보시면서 치는 겁니다. 왼쪽 눈이 째려보시면서. 음. 음. 째려보면서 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째려보시면서 쳐야 되는 거죠. 와우! 성공을 했습니다. 째려보면서 치는 것이죠. 골프는 항상 왼쪽 눈만 공을 주시해야 되기 때문에 째려본다고 표현합니다. 왼쪽 눈이 공을 집중하셔야 됩니다. 왼쪽 눈이 말이죠. 와우. 항상 왼쪽 눈이 공을 집중해야 됩니다. 음.
아, 이거 천을 바꾸셨네요.
왜? 빵꾸 났어. 빵꾸. 보면 째려보면서 치는 것이 골프입니다. 왼쪽 눈이 집중해 주셔야 되죠. 왼쪽 눈이 홀컵을 집중하시면서 치셔야 됩니다. 항상 왼쪽 눈이 집중해야 되죠.
왼쪽 눈이 말이죠. 왼쪽 눈이 공을 집중하시면서 쳐주셔야 됩니다.
저 올라갈 거라 가지고.
음, 왼쪽 눈이
걱정되는데.
갔다 오세요. 더운 거랑 추운 거랑 한번 비교해 보는 거예요. 째려보시면서 퍼팅을 하는 겁니다. 학다리 타법이죠. 학다리 타법은 항상 왼쪽 눈이 공을 집중합니다. 왼쪽 눈이 말이죠. 왼쪽 눈이 공을 집중하시면서 백스윙으로 가는 거죠. 항상 왼쪽 눈이 집중합니다. 샷이든 퍼팅이든 다 같은 겁니다. 퍼터든 샷이든 다 같은 겁니다.
추워가지고, 아, 일단 올라가고. 너 안 되는 것 같아요,
마
나도 안 되는.
왼쪽 눈이 집중을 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어서 오세요. 왼쪽 눈이 집중, 항상 왼쪽 눈이 집중하면서 치는 거죠. 왼쪽 눈이 집중하는 것이 골프입니다. 스윙을 위해서는 항상 왼쪽 눈이 공을 집중해 주시는 겁니다. 왼쪽 눈이 집중하시면서 쳐주는 거죠. 항상 왼쪽 눈이 공을 집중해 줘야 됩니다. 왼쪽 눈이 말이죠. 왼쪽 눈이 공을 집중해 줍니다. 왼쪽 눈이 말이죠. 골프는 왼쪽 눈이 집중해 줍니다. 왼쪽 눈이 공을 집중하면서 쳐주셔야 정확한 스트로크가 됩니다. 오야! 왼쪽 눈이 집중해 주는 겁니다. 음, 정확하게 왼쪽 눈이 집중하죠.
오, 백발백중은 아니어도 항상 정확하게 칠 수 있는 겁니다. 왼쪽 눈이 집중하셔야 정확하게 갈 수가 있는 거예요. 항상 왼쪽 눈이 공을 집중하셔야 됩니다. 공은 왼쪽 눈만이 바라보는 거예요. 양쪽 눈이 보면 망해요. 닭 되는 겁니다. 닭은 양쪽 눈이 멀뚱히 바라봐요. 학은 왼쪽 눈이 집중합니다. 왼쪽 눈이 보는 것이 학입니다. 양쪽 눈이 보면 닭이에요. 닭은 안개 속입니다. 머리를 들 수밖에 없어요. 학은 항상 왼쪽 눈이 째려봅니다. 학은 왼쪽 눈이 공을 집중하죠. 왼쪽 눈이 집중하셔야 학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정확하게 보낼 수 있다 이거죠. 양쪽 눈이 보면 안 돼요. 왼쪽 눈이 바라보는 겁니다. 왼쪽 눈이 공을 집중하셔야 돼요. 왼쪽 눈이 집중. 왼쪽 눈으로 바라봐야 되는 겁니다. 왼쪽 눈이 말이죠. 항상 왼쪽 시선이 집중을 해줘야 정확한 터치가 가능해진다는 거죠. 왼쪽 눈이 말이죠. 골프는 왼쪽 눈이 공을 집중하셔야 됩니다. 왼쪽 눈이 말이죠. 항상 왼쪽 눈이 공을 집중해 주셔야 정확한 스트로크가 나옵니다. 왼쪽 눈이 말이죠. 항상 왼쪽 눈에서 공을 집중하십시오. 퍼팅은 그래야 되는 것이고 샷도 마찬가지입니다. 골프의 원리니까요. 항상 왼쪽 눈이 집중하셔야만 정확한 스트로크가 가능한 겁니다. 왼쪽 눈이 집중하셔야지만 정확한 스트로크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왼쪽 눈이 말이죠. 항상 왼쪽 눈이 집중하셔야 정확한 스트로크가 가능하다는 것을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시는 겁니다. 왼쪽 눈이 집중하십시오. 항상 공은 왼쪽 눈이 집중해 줍니다. 왼쪽 눈이 말이죠. 왼쪽 눈과 함께 정확하게 칠 수 있는 겁니다. 왼쪽 눈이 말이죠. 집중은 왼쪽 눈이 해주는 거죠.
정확해지려면 왼쪽 눈이 해야 되는 겁니다. 왼쪽 눈이 바라봐줘야 정확하게 왼쪽 눈으로 바라보고 있다 이거죠. 공은 왼쪽 눈이 공을 집중하는 겁니다. 왼쪽 눈이 집중해줘야 정확하게 홀컵을 향해서 공을 보내줄 수 있게 됩니다.
우리랑 같이 야구하나
항상 왼쪽 눈이,
때려갖고 졌다며 여기.
왼쪽 눈이 째려봅니다. 항상 왼쪽 눈이
너 말고
아,
째려보면서,
금요일 날인가 그때 나왔다며.
째려보면서 칩니다.
난, 난, 나도 수요일 날부터 지금 처음 하고.
왼쪽 눈이 째려보면서
있잖아 여기 나 그, 그분이 여기서 뒤에서 쳤는데 공이 거기 맞았대 가서.
째려보세요. 왼쪽 눈이
수요일 날 와갖고 나, 나 토요일 날 나왔어.
째려보세요.
아니, 이거 필드 두 번 갔다가 피곤해서 못 나가.
좋네 필드도 가고 춥지 안 추? 아 그때 안
아니, 별로 안 춥던데, 하나도 안 춥던데, 수요일 날.
왼쪽 눈이. 오늘부터 추운 거니까 왼쪽 눈이 공을 집중합니다. 공은 항상 왼쪽 눈이 째려보는 거죠. 집중하라는 얘기죠. 왼쪽 눈이 집중하면서 스트로크를 해주셔야 정확합니다. 오이! 왼쪽 눈이 집중하셔야 정확합니다. 왼쪽 눈이 째려봐야 정확한 스트로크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아, 간만에도 너무 좋은가 본데?
와우! 왼쪽 눈과 함께, 왼쪽 눈과 함께 해야 되는 겁니다. 항상 왼쪽 눈이 말이죠. 여러분들 이해되셨나요? 왼쪽 눈이 이해하셔야 됩니다. 항상 골프는 왼쪽 눈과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왼쪽 눈이 공을 집중하셔야 되는 겁니다. 왼쪽 눈이 말이죠. 콰우! 왼쪽 눈이 집중하셔야 정확하게 맞출 수 있게 됩니다. 왼쪽 눈으로 하는 거죠. 항상 왼쪽 눈이, 왼쪽 눈이 집중해야 됩니다. 왼쪽 눈이죠. 항상 왼쪽 눈입니다. 째려보면서 째려보면서 말이죠. 째려본다는 말은 집중한다는 얘기죠. 왼쪽 눈이 공을 집중을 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왼쪽 눈이 공을 집중하는 가운데 공을 치셔야 됩니다. 왼쪽 눈이 말이죠. 정확하게, 오야! 정확하게 왼쪽 눈이 바라보면서 왼쪽 눈이 말이죠. 왼쪽 눈이 바라보시면서 오야! 오호. 왼쪽 눈이 집중합니다. 왼쪽 눈이 공을 집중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왼쪽 눈이 집중해 줍니다. 왼쪽 눈이 집중할 수 있어야 정확한 방향성을 보장받습니다. 퍼팅도 방향이 중요한 겁니다. 뭐 거리감이 중요하다라는데 그건 그냥 하는 소리고 뭐든지 방향성이 중요합니다. 내가 원하는 곳으로 방향을 보낼 수 있어야 들어갈 확률이 생기는 겁니다. 방향성이 중요하죠. 그래서 항상 왼쪽 눈이 집중하셔야 되는 거예요. 왼쪽 눈이 공을 집중하셔야 됩니다. 왼쪽 눈이 집중하는 가운데, 왼쪽 눈이 집중하는 가운데 백스윙을 하셔야 됩니다. 왼쪽 눈으로죠. 왼쪽 눈으로. 이해되셨나요? 자, 왼쪽 눈이 보시면서 백스윙을 하시면 멈춰보는 거예요. 네, 백스윙을 올리셔서 멈춰보는 거예요. 멈췄다가 칩니다. 그렇죠. 멈췄다가 쳐보는 거예요. 자, 왼쪽 눈이 째려보시면서 멈춘다 생각하세요. 자, 드시면 멈췄다가 칩니다. 오, 어서 오세요. 멈췄다가 쳐보는 거예요. 왼쪽 눈이 째려보시면서 멈춰보는 거예요. 멈추시오. 칩니다. 아주 훌륭하시네. 멈출 수 있으면 훌륭한 거지. 자, 째려보시면서 멈추시는 거예요.
네.
멈추시오.
칩니다. 잘하네요. 멈춘다는 건 왼쪽 눈이 공을 주시하고 있다는 얘기걸래요. 예, 체중은 항상 왼발에 있게끔 오른발이 들려 있어서 멈추시는 거야. 백스윙 올려서 멈춰보는 거예요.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멀리 칠 때는 잠깐 멈추는 거고, 정확하게 칠 때는 오래 멈추는 거고. 그러니까 몸이 안 풀렸을 때는 오래 멈추는 연습을 해줘야죠. 지금같이. 어, 슬라이스 날 때는 안 멈춘다는 얘기죠. 자, 백스윙을 하시면 멈춰보는 거예요. 멈춰보는 거예요. 멈췄다가 칩니다. 이런 게 작년과 달라진 게 뭘 하라면 해요. 그렇잖아?
엄청, 엄청 말 안 듣는 사람이었네.
아니죠. 그냥 공 잘 치고 싶은 마음에 귀는 듣고 흘러버리고 내 마음대로 하는 거야. 근데 이제
나 학생 말 잘 듣는데 왜?
작년하고 달라진 게 공을 잘 치려고 하는 것보다는 이제 뭐를 잘하려고 몸을 만들려고 한다 이거죠. 작년엔 그냥 공을 잘 칠 생각이었어요. 그러니까 뭐를 해도 안 들려. 지금은 멈추시오. 그러니까 바로 멈추네요. 자, 백스윙을 해서 멈춰보는 거예요. 멈춰보는 거예요. 칩니다. 그렇죠. 지금처럼. 그러니까 공을 잘 치려면 바로 친단 말이에요. 이게 달라진 부분이 뭐 결과가 아니라 스윙적으로 뭘 하라면 피드백이 된다 이거죠. 왼쪽 눈이 째려보시면서 째려보시면서 멈춰봅니다. 멈추시오. 칩니다. 아, 멈추라니까 멈추면 멈춰야 공을 잘 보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멈추지 않는 사람들은 공을 못 보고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잘 보는 연습을 하냐고 멈추는 거예요. 자, 째려보시면서 멈춰보는 거예요. 멈췄다가 칩니다. 이렇게 멈출 수 있으면 잘하는 거죠. 그러니까 멀리 칠 때는 아주 조금 멈추는 거고 어쨌든 멈춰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정확하게 맞출 수 있으니까. 안 멈추면 <laughs> 삑사리 굴러가. 닭이죠. 어쨌든 멈추는 거죠. 이쪽에서 해주세요. 째려보시는 것이 멈추는 거가 됩니다. 학다리 타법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째려보는 거예요. 골프는 왼쪽 눈이 째려보는 겁니다.
어, 째려봐야 되죠. 째려봐야 됩니다. 왼쪽 눈이 말이죠. 땡그랑입니다. 왼쪽 눈이 째려보시면서 째려보면서 칩니다. 와우. 왼쪽 눈이 말이죠. 왼쪽 눈이 째려보면서 와우. 이럴 수가. 이럴 수도 있어요. 째려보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공은 항상 왼쪽 눈이 바라봐야 되기 때문에 째려본다고 표현하는 겁니다. 왼쪽 눈이 바라봐야 되니까요. 마찬가지로 멈춰보는 거예요.
네.
째려보시면서. 째려보나요?
네.
자, 멈춰보는 거예요. 멈추시오. 칩니다. 그렇지요. 잘 치라고 하는 게 아니걸랑요. 어이구, 어서 오세요. 공 앞에서 멈출 수 있느냐죠. 왼쪽 눈이 째려보면서 멈춰보는 거예요. 멈춰보는 거예요. 치는 거예요. 뭐 잘하시네요. 멈출 수 있다면 잘하시는 거죠. 멈춰보는 겁니다. 째려봐야 멈출 수가 있어요. 왼쪽 눈이 말이죠. 왼쪽 눈이 째려봐야 멈출 수 있습니다. 째려보셔야 되는 거죠. 왼쪽 눈이 말이죠. 골프는 항상 왼쪽 눈과 함께하는 겁니다. 왼쪽 눈과 말이죠. 왼쪽 눈이 째려보셔야 됩니다. 항상 왼쪽 눈이 공을 주시하고 있어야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겁니다. 왼쪽 눈이 째려봐야 되죠. 왼쪽 눈과 함께하는 것이 골프가 되겠습니다. 째려보셔야 되는 겁니다. 왼쪽 눈이 말이죠. 째려보셔야 돼요. 자, 백스윙을 해보시면 멈춰보는 거예요. 삼 초 멈춰봤었잖아요. 째려보시고 왼쪽 눈이 째려보시고 멈춰보는 거예요. 자, 들어서 멈추세요. 멈추세요. 칩니다. 아, 멈춘다는 것은 오른쪽 눈이 아니라 왼쪽 눈이 보고 있기 때문에 멈출 수 있는 거예요. 자, 멈춰보는 거예요.
자, 왼쪽 눈이 째려보시면서 멈춰보는 거예요. 멈추세요. 더 많이 들어보세요. 멈추세요. 칩니다. 멈췄다가 치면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어요. 멀리 보낼 때는 조금 멈추지만 정확하게 맞추려면 오래 멈춰야 돼요. 째려보시면서 멈춰보면 스톱해보면 치시고, 항상 오른발 뒤꿈치는 뒤꿈치는 땅에 들려 있어야, 학다리를 하고 있어야 멈출 수가 있다 이거죠. 네, 학다리를 하셔야 백스윙을 하시면 멈출 수가 있는 거예요. 멈춰봅니다. 스톱 칩니다. 네, 멈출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왕황이님 출장 중이십니까? 왕왕이님 째려보셔야 됩니다. 골프는 째려봐야 되는 거예요. 항상 왼쪽 눈이 째려봐야 됩니다. 골프공은 째려보는 겁니다.